찾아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엄마 마지막 가는 길에 화환 보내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은 이제 밤이 돼서 사람들이, 가족들이 이렇게 쉬고 있고요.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엄마 얼굴을 입관하면서 봤는데, 그게 참 엄청난 슬픔이 몰려오는 것 같아요. 하지만 사진 속 엄마는 여전히 아름답게 웃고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을 영상 속에 남겨 잊고 싶지 않네요.